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러면 그의 마음에 은밀한 것들이 드러나게 되어 그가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할, 하나님께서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고 선언하리라. 이게 뭐예요? 하, 어렵게 해서 복음을 딱 전했는데 이 사람이 말이죠, 자살하려고 지금 막 내가 어떻게 자살할 수 있는 방법이 칼로 죽을까, 물에 떨어져 죽을까, 건물 옥상, 아파트 옥상에서 더 떨어져 내릴까, 자, 달리는 자동차를 들이받을까, 뭐 온갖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때 주님을 딱 영접하면서 울면서 영접을 해가지고, 하, 내 이제 앞으로의 소망을 갖고 나 이제 절대로 죽지 않는다 이러고 엄마 우는. 여러분 그런 거 해보셨어요? 그거 해보셔야 돼. 그런 거 해보셔야 돼. 가출 청소년이 나왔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말이죠. 이런 역사가 일어나고 그게 바로 이거예요. 정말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시다고 선언한다. 아, 당신은 하나님의 고맙습니다. 나한테 그렇게 해줘서. 제가 구원받고 나서 거듭나서 이제 그 신학원 다니면서 그 막 그 종로 지하철 이런 데 가서 막 복음을 전하는데 특히 서울역에서 거리 설교하고요. 서울역에서. 그 노숙자들도 많고 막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거기, 거기서 하여튼 많은 사람을 구령했어요. 근데 거기서 같이 막 나중에 이 사람이 감동 막 같이 막 그 아스팔트에 앉아가지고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울면서 그 사람이 하고 주님을 영접하고 어, 감사하다고 말이죠. 이렇게 돌아간 사람, 깡패도 돌아서서 가고 노숙자도 집으로 돌아가고 이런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느낄 때, 아, 하나님께서 막 감사가 있고 여기서 열정이 일어나고 이런 것이죠. 그런 것이 없이 그냥 무덤덤하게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 일반 교회나 여기나 똑같아요. 그래서 나이에 관계없어요. 오래 다니고 안 다니고 관계없어요. 그냥 주변에 내가 가장 쉬운 사람한테 내가 복음을 전한다. 이건 그리스도인의 의무예요. 의무. 명령이에요. 지상명령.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어, 그렇게 한 지상명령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일들이 벌어져야, 아, 그래야 영적인 훈련을 내가 하게 되고 마귀와 싸워서 내가 이기게 되고, 마귀는 어때요? 그 사람을 막 못하게 하죠. 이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하려고 하나님의 성령의 도우심을 하려고, 마귀는 그 사람은 <clears throat> 모르지. 마귀가 그 사람 안에 들어가서 <clears throat> 너 큰일 난다. 너 재산 다 뺏긴다. <clears throat> 너 어 이제 앞으로 시간 뺏긴다. 그리고 너 다른 사람한테 비난받는다. 이런 마음을 막 넣어줘요. 거짓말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말을 들으면 그럴 것 같.